언제나 필승! 예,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주식이 굉장히 폭락하고 있는데 그 전 영상에서 지금은 거의 역사상 얼마 없었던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어떤 기업이, 어떤 산업군이 가장 큰 그런 투자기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건데요. 물론 저는 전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4차 산업에 관련해서 폴더블 관련주들, 그리고 2차전지, 반도체, OLED까지. 그러니까 이쪽 관련주들은, OLED는 폴더블 관련주 위주입니다. 이쪽 관련주들은 반드시 주목해야 하고 앞으로 가장 크게 버블을 일으킬 수 없는 산업은, 일으킬 수 있는 산업은 바로 자율주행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우리 눈앞에 돌아다닐 때, 그때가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버블이 폭발할 것이고, 혹은 버블이 폭발하면서 꺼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간은 눈에 보이고 있을 때, 직접 내 눈앞에 있을 때 이성을 가장 잃기 쉬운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언론에서, 뉴스에서 백날 부동산 오르고 있다. 부동산 20%씩, 30%씩 2년마다 오르고 있다. 이렇게 떠들어 봐야 결국에는 그 부동산을 소유하지 않고 있는 한 그렇게 와닿지 않는 겁니다. 다만 만약에 가까운 친구 중에서 정말로 실제적으로 부동산으로 5억, 10억 정도의 차익을 내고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면 바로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그 주변 사람들도 이성을 잃고 그 시장에 뛰어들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4차 산업혁명의 기회, 버블기, 그러니까 버블이 터질 시기는 자율주행이 눈앞에 가까워 왔을 때, 가까이 있을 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아직은 버블이 터질 때가 아니다. 특히 미국발로 시작한 이 버블이 신흥국 시장에는 오지도 않았죠. 뭐 유럽, 한국, 중국, 일본 전혀 안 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폭락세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결국 단기로 끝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정말 좋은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그 이후에 가장 먼저 봐야 할 기업들, 4차 산업혁명 관련주들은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외의 기업들을 살펴보자면 바로 유진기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상 유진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번 정부 들어서 건설 투자가 굉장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정말로 악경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주가 하락세도 좀 어느 정도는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실적을 봤을 때에는 건설 경기가 좋지 않다고 해서 그 안에 있는 알짜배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실적이 까지지 않는, 그러니까 마켓 쉐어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영업이익은 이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펀더멘탈이 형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그쪽 업종에 있는 1등 기업, 2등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업황이 안 좋아진다 한들 영업이익이 크게는 이제 까지지 않는 것을 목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대표적으로 유진기업을 들 수 있습니다. 유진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레미콘 업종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상 지금 실적을 좀 보더라도 지금 건설 경기가 굉장히 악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전혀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배당 역시나 150원의 배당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4%가 넘는 그런 배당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영업이익률이라던가 이런 쪽에서도 보더라도 레미콘 회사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의 그런 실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특히나 지금 내수 경기가 완전히 폭삭 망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결국 어쩔 수 없이 이런 건설, 특히나 이 토목 쪽에서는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 과정에서 시멘트라던가 레미콘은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원재료 업종이고, 그것을 봤을 때에는 좋은 기회가 지금 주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좋은 투자 기회가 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이 꺼지지 않는데 주가가 지금 3분의 1 토막 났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 오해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앞으로 건설 경기 투자가 더욱더 악화될 것이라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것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GTX라던가 3기 신도시를 넘어서서 수도권, 서울 쪽, 아니면 지방 쪽의 토목 경기든 이쪽에 대한 건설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안 좋아지는 것보다는 좋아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것이고요. 특히 만약에라도 이 북한과의 경제 협력이 발생한다면 결국에는 시멘트라던가 레미콘 업종은 대한민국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그런 산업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북한이지만 땅덩어리는 비슷합니다. 땅덩어리는 비슷하기 때문에 투자 규모는 그만큼 증가할 수밖에 없다. 특히 이러한 시멘트라던가 레미콘은 그 바다 건너서 수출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지로 연결되어 있는 중국이라던가 한국의 이러한 기회가 더욱더 많아지는 것이고, 특히 중국의 레미콘 업체들보다는 한국의 레미콘 업체들, 시멘트 업체들이 훨씬 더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경제 협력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로건설이라던가 철도건설, 아니면 관광산업 개발 이쪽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결국 시멘트라던가 레미콘은 어쩔 수 없이 특혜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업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수요가 만약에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공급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쪽 레미콘 업종에 대한 이런 환경 문제도, 환경 문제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사람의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유해한 물질이 발생하고 있는데 유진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에도 역시나 경쟁사 대비해서 좀 괜찮은 흐름을 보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진기업 같은 경우는 업종에서 탁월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만큼 만약에 토목건설이라던가 건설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나온다면은 급반등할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좀 유진기업 같은 경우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워낙에 좀 오래된 기업이다 보니까 관계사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관계사들 대부분이 적자를 내고 있기 때문에 유진기업 본회사가 본업이 아무리 잘 나간다 한들 이런 관계사에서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것은 좀 볼 필요가 있다. 특히나 이 관계사 중에서 가장 큰 적자를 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인테리어 기업입니다. 만약에 인테리어 기업, 그러니까 재건축이 발생하지 않는다면은 결국 이 관계사 쪽에 대한 업종은 점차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만약에 인테리어 업종, 재건축 등이 활발하게 발생한다면 오히려 플러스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이러한 부분도 염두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최근에 이제 가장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이 유진기업이 건설업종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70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했고요. 올해 9월 11일까지 자사주 매입이 70억가량 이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회사 측에서도 역시나 지금의 주가는 너무나도 저렴한 가격 구간에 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4%가 넘는다는 점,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다는 점, 업황의 최악이라는 점을 봤을 때에는 역시나 눈여겨볼 기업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 특히 시멘트 기업 중에서는 이제 한일시멘트, 이 한일시멘트를 보고 있습니다. 이 한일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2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점유율 2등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업종 중에 산업 기업군 중에 하나인데 가장 좋게 보고 있는 부분은 이 한일시멘트의 공장이 수도권에 밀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토목건설이라던가 아니면 재건축, 재개발을 한다면 이 서울 쪽 수도권에 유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이고, 그럴 가능성을 봤을 때에는 결국에는 수도권의 공장이 밀집되어 있는 한일시멘트의 가장 큰 수혜가 있지 않을까. 특히나 업종, 이 국내 시멘트 업종 중에서 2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력 역시나 규모의 경제 역시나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요. 지금 그렇죠. 이제 국민연금공단, 신영자산운용이 가치투자 자산운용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운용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신영자산운용이라던가 국민공단이 10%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탄탄한 기업 중에 하나다. 거의 망할 위험이 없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이지만 지금 보시면 완전히 주가가 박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업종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살아날 기미가 보인다면은 역시 한일시멘트 역시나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다. 특히 이 배당 수익률이 어마무시합니다. 배당 수익률이 4,700원, 지금 4,700원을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거의 8%에 육박하는 7% 정도의 그런 배당 수익률이 좀 있을 수 있는 것이고요. 이런 것을 봤을 때에는 결국 이런 당기순이익이라던가 영업이익이 꺾이지 않는 부분에서는 괜찮은 흐름이 있을 수 있다. 특히 매출액에서는 어마무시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 이게 현대시멘트를 이제 인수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에는 역시나 시멘트 쪽에는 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이 한일시멘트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 만약에 북한 관련 그런 업종이, 북한 관련 그런 경제협력이 있다면은 아시아시멘트가 가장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아시멘트 같은 경우는 이번에 해외 공장 쪽에 대한 그런 지분을 굉장히 넓혔기 때문에, 해외 공장이 아니라 해안 공장입니다. 해안 공장. 이 해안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 운통, 그러니까 운송 측면에서, 유통 측면에서 가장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북 관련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세아시멘트를, 만약에 내수 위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일시멘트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뭐 유진기업, 한일시멘트, 아세아시멘트 다 마찬가지지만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절대 아닙니다. 예, 사지 마세요. 다만 이런 것을 봤을 때에는 분명히 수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참고를 하신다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목건설 이제 업종에 대한 분석이었고요. 한일시멘트, 아세아시멘트, 유진기업까지 좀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